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버즈 에어팟을 위한 사랑스러운 핑크 게임기 케이스. 지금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 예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기분 좋은 쇼핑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FE 화이트 이어폰. 놀라운 50% 할인. 최첨단 무선 음질을 58,500원에 만나보세요. 에어팟 4세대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성능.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뛰어난 음질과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갖춘 OMIIYA T18 이어폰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하이파이 고음질 사운드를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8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에어팟 4세대 못지않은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릴 기회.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3 실버. 놀라운 50% 할인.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의 블루투스 이어폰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08,000원에 득템할 기회. 1위입니다. 2024년형 에어팟 4세대가 놀라운 10% 할인 혜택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깨끗한 화이트 디자인과 유선 충전의 편리함을 갖춘 이 이어폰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